안녕하세요, 한빛티비입니다. 오늘은 캐모마일 릴렉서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오늘 소개시킬 메뉴는 네, 어, 스타벅스의 정식 명칭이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. 네, 아이스 핑크 캐모마일 릴렉서입니다. 이건 톨 사이즈고요. 달달하면서 약간 민트 향이 나는 그런 음료인데요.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쭉 다 먹어봤는데요. 어, 어, 한번 금방 먹을 수 있고, 그래서 좀 더 금방 목 넘김이 좋고 약간 민트 향이 좋으면서 달달하고 또 금방 그 수분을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달달해서 달달해서.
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